끊임없는
사양 업그레이드.
불타올라. 도망 못 찰걸?
끝나지 않아. 천천히 하자고.
도망 못 찰걸?
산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도망 못 찰걸?
타겟 정찰 완료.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도망 못 찰걸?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아직 뭘 모르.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아직 뭘 모르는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널 위해 준비했어.
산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도망 못 찰걸? 도망 못 찰걸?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빙글빙글!
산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도망 못 찰걸?
보긴 뭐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도망 못 찰걸?
빙글빙글!
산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아직 뭘 모르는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내가 누군지 알아? 이 큰 다이아 너 줄게. 빙글빙글!
아직 뭘 모르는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본질은 한결같지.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내가 누군지 아리 큰 다이아 너 줄게. 적측 데이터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안 돼.
운을 좀 시험해 볼까?
공연을 시작합니다.
운을 좀 시험해 볼까?
흘러라, 과거의 칼날이여.
위험한 생각이 더 좋아해. 합주. 아예 다 죽여줄게.
너의 의지일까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게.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아,
제대로 서 있어. 또야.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오늘 밤 무별 메아리.
출발할 시간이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게.
내가 맞춰버렸네.
진정해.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게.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숨쉬는 느낌 기억해둬.
익숙한 느낌.
올인! 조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게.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배팅 준비. 아?
제대로 서 있어. 작별할 시간이야.
올인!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노래가 승리를 좋아해. 합주.
소탕 시작. 조심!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려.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한판 놀아보자고. <laughs>
진정해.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 물결, 메아리. 아예 다 죽여줄게. 아름다운 작별할 시간이야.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려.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배팅 준비. 아?
제대로 서 있어.
기포 액션 원 실패. 올인! 실패.